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TV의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1년 7월 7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6시 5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주요 뉴스 시황 그리고 수급 분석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주요 뉴스 좀 볼까요? 주요 뉴스에서는 미국은 장이 나스닥은 0.17% 올라갔고 또 최대로 끝났고 최고치로 다우는 조금 식었습니다. 그렇죠? 0.6% 빠졌습니다. 이유는 다들 아시죠? 델타 변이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나라도 코스피가 조금 안 좋았고 코스닥이 그래도 나은 편이었습니다. 이게 민간인이 하시는 코로나 라이브인데요. 보시면 이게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죠. 어제는 같은 동시간입니다. 663명이었는데 오늘은 790명에서 이제는 1023명, 오늘은 1047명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도 낮에 많이 늘어나다가 현재 시간 조금 줄었네요. 네, 이 정도 되니까 벌써 또 뭐 주식시장 걱정이 아니고 이것도 주식시장이 좀 출렁일 수 있겠지만 건강 걱정이 좀 심각하네요. 아, 네, 이거 좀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KDI에서 델타 변이의 경기 회복이 지연될 것이다 라는 경고를 했어요. KDI는 한국개발연구원이죠. 뭐 우리나라 싱크탱크들이 다 있다는데 꼭 싱크탱크들이 아니더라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예, 델타 변이 때문에 경기 회복이 지연될 것 같아서 주식시장이 썰렁하기 때문에 우리도 뭐 이런 거 해도 됩니다. 그죠? <laughs> 이게 전파력이 보니까 2.4배나 좀 빠르대요. 전파력이 빠른데 또 달리 말하면 뭐 치사율은 좀 떨어진다고 하네요. 결국 4차 대응이 시작된 걸로 보입니다. 전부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건강상 조심해야 될 때고요. 장 끝나고 보니까 네, 손정의 씨의 비전펀드가 야놀자에 결국 1조 원을 투자 확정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야놀자 투자 관련 종목들, 네, VC들, 벤처캐피탈들이 다들 시외에서 상한가를 맞았습니다. 이게 그러면 이미 이제 이게 장중에 나오는 게 아니고 장 끝나고 나왔고 이미 상한가를, 시외 상한가를 지금 맞았거든요. 다 10% 올라온 상태거든요. 그럼 내일 아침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면 아침에 시초가가 당연히 10% 근처나 그보다 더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겠죠. 아침 시초가 딱 형성하고 나서 올라가면 냅두면 되지만 그 시초가를 깨는, 예, 시초가, 아침 시초가를 깨는 요런 형상이 나오면, 요런 가격 흐름이 나오면 바로 팔고 나와야 돼요. 아침에 강하게 갭 상승한 한 시초가를 못 지키면 무조건 나오시면 됩니다. 예, 미리 수익 축하드리고요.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는 역시나 0.6%, 미국 다우하고 똑같이 커플링으로 빠졌고요. 코스닥도 그러면 좀 커플링 됐어야 되는데 코스닥은 0.23%밖에 안 올랐습니다. 고객 예탁금이 좀 올라왔어요. 올라왔고요. 요것도 역시나 외국인들이 보시면 코스닥은 팔아 제꼈고요. 코스피를 좀 사니까 코스피가 그래도 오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선물을 갖다가 또 오늘 1조 원가량 대량 매도를 쳤습니다. 그래갖고 하방 선물은 콜옵션 여전히 하방, 풋옵션 그거하고 똑같은 상방. 외국인은 뭐 콜 풋은 다 똑같죠? 똑같다고 보시면 지금 선물을 하방으로 걸었어요. 선물은 3개월 단위죠. 3개월 단위 안 좋게 본다 이 소리입니다. 다음으로는 시황 분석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지만 가장 간단하게 끝나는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 좀 올라갔어요. 이거 좀 경계해야 될 때입니다. 이쪽으로 1150원으로 갈수록 경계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Fear and Greed 지수죠. 어저께는 45였는데 바로 오늘 떨어지면서 39가 됐어요. 여러가지 델타 변이 그 문제 때문에 좀 더 때려 떨어졌습니다. 좀 경계해야 될 때라고 보여지고요. 얘가 아예 이쪽으로 와버리면 그때는 진짜 큰 매수기가 되겠죠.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지금은 현금, 캐시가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은. 왜냐, 제가 지금 아침에 저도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종목 픽을 좀 해드리는데 요즘 굉장히 고심해서 해야 돼요. 장이 굉장히 고심해서 해야 될 장이고, 좋다 싶으면 이미 그 가격대로 올라와 있고 과열권이고, 얘는 조금 괜찮다 싶으면 그건 또 여지없이 수급이 안 좋아서 좀 떨어지는 종목들도 있고 해서 지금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네, 오늘은 그러면 기간 수급 특징주 중에서 시가총액 대비 순매수가 많은 종목 간만 좀 갖고 왔습니다. 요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가총액 대비 순매수 상위 100위 종목 중에서 10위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테슬라는 계속 OSAT로 좋죠. 테슬라는 계속 좀 좋습니다. 순매수 기간도 5개나 되고요. 미스터 블루도 매우 좋습니다. 네, 오늘도 굉장히 좋았고요. 천보는 오늘 굉장히 좋았죠. 오늘도 순매수 기간이 6개. 그냥 기간이 다 샀다고 보시면 됩니다. TCC 스틸은 어저께 나온 그 뉴스에 의해서 계속 좋았고요. 그 다음에 LB세미콘도 테슬라랑 같이 지금 OSAT 그죠? 후공정 패키징하고 테스트 업체들이 다 좋습니다. DKT도 괜찮았어요. 동운아나텍도 얘가 제일 썰렁했었는데 사실 얘는 이제 그 IC 드라이버 칩 만들잖아요. 손떨림 방지 그리고 오토 포커싱 만드는 회사인데 얘가 제일 안 나갔어요. 근데 살살 다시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다날 같은 경우는 살아났습니다. 다시 살아났고요. 역시나 바이오다인하고 피플바이오, 바이오 쪽에 좀 아직도 괜찮다. 그래서 바이오 쪽이 두 개나 시가총액 대비 순매수 상위 10위에 두 종목이나 올랐습니다. 이것도는 가격 지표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바로 공략 종목 매수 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가 테스나입니다. 테스나는 지금 5만원 벽을 갖다가 오늘도 잘 지켜줬기 때문에 다음은 53,800원이에요. 지금 기보유자라면 53,800원을 뚫는지를 보고 여기서 조금 매도를 하셔가지고 리스크 관리도 하시고, 또 어차피 전 고점에서는 매도 물량이 좀 나오거든요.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고, 신규 진입은 좀 힘들겠죠. 신규 진입은 요 선이 올라오니까 5일선이 올라올 테니까요. 5만원 정도가 신규 진입이 되지, 그전에는 뭐 타면은 혹시 물릴 수도 있습니다. 미스터 블루 같은 경우는 오늘 12,000원 위에서 끝났기 때문에 매우 좋고요. 내일 12,600원을 뚫는지 보고요. 요걸 뚫는다면 또 전고점을 보러 갈 수 있겠죠. 얘도 역시 이제 신규 진입은 매수 포인트가 안 나고요. 갖고 계신 분은 제가 여기서 좀 털라고 말씀드렸거든요. 12,250원 정도에서 제가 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갖고 있는데요. 계속 올라간다면 12,600원 이걸 뚫어버리면 이제 전고점 보러 가는 겁니다. 천보 같은 경우도 종가상으로도 보시면 종가상으로는 이제 요거는 꼬리고요. 그죠? 꼬리고 종가상으로는 오늘이 최고 종가로 끝났습니다. 거기에다가 20만 5천원 이걸 갖다가 계속 유지한다면 이거는 스트롱 홀딩이고요. 신규 진입은 이미 당연히 안 되죠. 지금 신규 진입은 안 되고 가지고 계신 분은 20만 5천원, 20만 5천원을 깨지면 나오시면 됩니다. 아니면 스트롱 홀딩입니다. LB세미콘은 14,700원이 요 제일 위에 저항대거든요. 요걸 뚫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위로 볼 건데요. 지금 OSAT 쪽으로 워낙에 좋으니까, 근데 거래대금이 안 터져서 조금 아쉽습니다. 좀 확대해서 볼까요? 거래대금이 좀 요 정도는 터진 건 괜찮은데 좀 더 터지면서 올라가야 좀 전고점을 try 할 수 있겠죠. DKT 같은 경우도 지금 23,700원이 저항선이었는데 고서 꼬리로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내일 23,700원을 갖다가 돌파하는지 종가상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 이것도 매수 포인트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22,500원이 매수 포인트였어요. 동운 아나텍이 많이 눌렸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기대해 볼만 하겠고요. 지금 다음 구간은 8,440원입니다. 요 구간을 이제 뚫어야 되는데요. 오늘 60선에서 딱 끝났으니까 요걸 뚫는지 아닌지 지켜봐야 되겠죠. 얘는 매수 맥점은 그 밑에까지 좀 잡아야 돼요.
7,520원 요 사이 언저리가 됩니다. 굳이 위에서 따라잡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날이 모처럼 살아났습니다. 다날이 살아났고, 다날 같은 경우는 요 상한가 간 다음날 요 갭자리를 갖다가 쉽게 돌파할 수 있으면 다시 위로 볼 수 있겠죠. 매수 타점은 6,680원, 예, 상한가, 그죠? 종가죠. 6,680원이 매수 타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오다인 같은 경우는 보시면 네, 갓 상장한 주라서 뭐 의미가 없지만은 지금 51,000원, 예, 51,000원이 한번 딱 이렇게 위로 올랐다가 이 꼬리로 마감을 했거든요. 51,000원을 지나가면 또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신규 상장주라서 요 지지저항선이 크게 딱 잘 맞지는 않더라고요. 이게 좀 오래 쌓여야 맞는데, 그렇더라도 요 정도가 요게 이제 상한가 간 날이거든요. 거기까지 터진 날에서 요 봉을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요 봉의 지금 밑에잖아요. 51,000원 딱 못 올라왔습니다. 그죠? 요 봉에서 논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요 봉 사이에서 가장 큰 거래대금이 터진 곳이라서 요 봉 사이에서 놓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24,700원을 잘 지켜주고 또 매수세가 좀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도 24,700원을 잘 지킨다면 또 위로도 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다음으로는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 잠깐만 좀 훑어볼게요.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상향 리포트가 다들 너무 고가라서 네, 고가 노래를 하고 있어서 이거 어느 거 뭐 매수 타점이 나온다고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이제는 좀 매수하기가 좀 껄끄러운 그런 위치에 다들 있어요. 그래서 CJ ENM부터 시작해서 쭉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 나와 있지만은 저 밑에 현대 엘리베이터까지 있는데 꼭 꼽자면 LG 이노텍하고 코스맥스가 의미 있는 전 고점을 돌파한 종가로 형성이 됐어요. 얘네들이 좀 매수 타점이 전 고점이 되겠죠. 전 고점이 되는데 얘네들도 많이 높이 올라가서 이런 것들을 매수 잘못하면 네, 단기 고점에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얘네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혹시나 시장이 빠질 때 잘못 물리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를 쭉 봐도 이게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를 정도로 다들 이제 고공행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하는 거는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제가 촬영 끝나고 나서 이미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본인 종목들이 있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준비한 종목 모두 마쳤습니다. 내일도요, 좋은 종목으로 돈 많이 많이 찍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돈찍는TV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